平行きの電車が参ります。开往新平、新平方向的列车马上
어, 이번에 스토리가 있는 부산 도시철도라는 타이틀로 어, 부산 도시철도와 그 다음에 스토리텔링 협의회가 손잡고 어, 지하철 스크린도어에 부착할 수 있는 어, 감성 콘텐츠를 개발하게 되었습니다. 그래서 범내골역, 교대역, 그 다음에 금련산역, 광안역 이렇게 네 개의 역을 대상으로 해서 각 역당 그 역의 어, 문화나 역사, 그 다음에 인물 여러 가지 특징적인 내용들을 컨텐츠를 기본으로 해서 그 내용에 대한 스토리텔링을 하고 그 내용에 대한 또 그 그림 또는 그래픽, 어, 카툰 같은 형식으로 그 그림과 어, 배경이 맞아 떨어질 수 있는 그런 감성 콘텐츠를 개발해서 어, 오늘 그 칠월 이십구일 일자로 각 역의 전체 한 역당 열여섯 장의 작품을 부착하게 되었습니다.
이렇게 폼 보는 것도 좋지만 이렇게 재밌는 글 읽는 것도 참 괜찮은 것 같아요.
네, 부산 스토리텔링 이 지하철 붙어 있는 걸 봤는데 서울에서 여행 온 여행객인데 어, 되게 지하철 기다리는 시간에 부산에 대해서 좀 더 알 수 있는 그런 이런 스토리텔링을 보게 되어서 되게 부산에 대해 다시 한번 새로, 새로운 것들을 많이 알게 된 것 같아서 지루하지 않게 지하철을 기다릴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